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사일 금요일 기도로 하나 되는 새벽 기도 예배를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기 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 하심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 찬송하신 후에 주의 말씀을 나누는 시간 갖기 원합니다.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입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오늘 새벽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기 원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이 새벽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잠시 묵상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무엇입니까? 자아가 깨어진 사람입니다. 자아가 깨어졌다. 무슨 말일까요? 더 이상 그 모습에 머물지 않는 사람. 유명한 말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주 제 머릿속에 깊이 박혀있는 말이 있습니다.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스스로 껍질을 깨고 나오면 병아리가 되고, 사람이 껍질을 깨면 후라이가 된다. 안에서 껍질을 깨고 나왔어요. 그러면 생명력이 있는 병아리가 될 수 있대요. 그런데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세상에 의해서 깨어지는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함으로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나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누굽니까? 열 명의 문둥병자였습니다. 그들이 누굽니까? 바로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이었습니다. 그들이 누굽니까? 마태입니다. 그들이 누구입니까? 아브라함입니다. 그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또 누구입니까? 바로 오늘 이 시간 예배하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학교의 성도님들입니다. 우리는 한순간도 그 자리에 머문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예배에 게으르지도 않았습니다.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을 내었고 할 수만 있는 대로 열심으로 교회를 섬겼습니다. 외부에서 깨어주길 바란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 깨며 그 자리를 향해 나아왔습니다. 우리가 그 자리에 나올 때 그곳이 더 따뜻하고 좋아 보였기 때문이었습니까? 롯처럼 눈을 들어 바라본 즉 하나님의 동산 같아 보여서 이곳으로 나오셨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께서 축복하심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곳을 찾아 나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바로 자아가 나의 자리를 깨고 나가는 그런 다시 믿음의 고백이, 열정이 우리에게 다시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였습니다. 감사와 찬송은 넘쳤습니다. 그러나 그 찬송의 제목이 현실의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 그들은 부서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현실의 벽이 너무나 커 보였기 때문입니다. 알고는 있었고 준비는 하였으나 너무나 든든해 보이고 너무나 높아 보이고 너무나 강해 보이는 모습에 그들은 무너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자신들의 모든 것을 포기해버렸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외부에서 깰 수밖에 없어요. 외부에서 깨면 우리는 무엇이 됩니까? 후라이가 됩니다. 그러나 내가 말씀에 의지하여, 주여 내가 말씀에 의지하여 나아가겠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이 있다면 우리는 무엇이 됩니까? 살아 움직이는 하나님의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이 새벽 우리는 무엇을 향해 나아가십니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령의 열매를 향해 나아가라는 거지. 근데 성령, 성령의 열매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온유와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막을 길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으로 나아갈 때 그것을 막을 수 있는 이가 아무도 없다라고 말씀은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 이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힘을 다하여 전진해 왔던 것처럼, 부딪혀 왔던 것처럼, 준비해 왔던 것처럼 이제 우리는 마지막 때를 향하여, 마지막 순간을 향하여 준비하며 나아가야 될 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삼손이라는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태어날 때부터 나실인이었습니다. 그런 구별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들릴라라는 이방 여성의 사랑에 빠집니다. 그 여성이 삼, 당신의 힘에 비, 그런데 그가 말한 그 다음 날이면 어김없이 자신의 몸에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어린 나뭇가지를 나에게 올려놓으십시오. 그러면 나는 힘을 다 잃어버릴 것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 날 어린 나뭇가지가 그의 몸 위에 올라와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십시오. 그럼 나는 이렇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 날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렇게 들릴라를 몇 번 속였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자신을 속인다고 들릴라가 나를 사랑하지 않느냐 하면서 떠나가야 합니다. 삼손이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태어날 때부터 나실인이요 확도를 머리에 댄 적이 없으니 내 머리를 다 깎으면 나는 힘을 다 잃어버릴 것입니다 라고 진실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의 사, 말씀을 어기는 일을 삼손이 벌입니다. 어떻게 됩니까? 그가 모든 것을 잃어버리죠. 두 눈은 뽑히고 그는 이방 신전에서 맷돌을 돌리는 죄인의 신분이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운 자신의 모습을 후회하면서 그는 다시 하나님께 힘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두 기둥 사이에 서서 그 기둥을 밀어 무너뜨려 버리죠. 사랑하는 성도님, 삼손의 이야기를 보면 오늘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우리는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인도하심 안에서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사랑해서는 안 될 것들을 사랑하고 좋아해서는 안 될 것들에 빠져들어갑니다. 처음에는 경계하지만 그 경계감이 점점점 세상의 유혹 가운데 무너져 버립니다. 온전히 보지 못하고 온전히 알지 못하고 잊지 말아야 할 것에 있게 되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때로는 부끄럽게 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부끄럽게 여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간구하는 자에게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시기에 간절한 삼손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다시 깨어 기도할 때, 우리가 다시 깨어 하나님께 말씀으로 묵상으로 나아갈 때, 우리가 다시 깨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든든히 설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무엇이라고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의 힘의 원천은 머리카락에 있는 것이 아니라 너를 사랑하는 나에게로부터, 하나님에게로부터라는 것을 알게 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의 힘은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모일 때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모임을 허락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약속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축복을 약속하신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내가 했기에 얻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시기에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에 순종하여 자아를 깨뜨리고 나아가실 수 있는, 모든 것을 깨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서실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서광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사랑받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한 가지만 광고 말씀드립니다. 어제 새벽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그리고 수요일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어, 삼 분 묵상 십이 소 선지서가 말라기서로 목요일 새벽까지, 어제 새벽까지 해서 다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삼일 주일부터는 우리 대림절 기간에 들어가므로 대림절 묵상을 앞두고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 선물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성경 곳곳에서 발췌한 하나님의 약속들을 가지고 삼 분 미만의 말씀으로, 말씀 묵상으로 영상을 대체합니다. 성경 묵상에 관해서는 내년에 다시 새롭게 준비하고 새로운 방법으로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말은 삼 분 묵상이라 했는데 칠, 팔 분씩 되는 시간들을 여러분 함께 들어주시고 함께 묵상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어, 삼 분 안쪽으로의 영상으로 다시 어, 준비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의 출근길에, 여러분의 하루하루 시작하는 길에 기쁘고 복된 일들만 가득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준비하고 있으니 여러분께서 함께 묵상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찬송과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자아를 깨뜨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났고 구십구 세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함으로 백 세에 이삭을 얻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랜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도하고 간구함으로 그들은 출애굽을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다시 또 하나님을 믿고 간구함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오직 말씀에 의지하여 여리고성 앞에 성으로 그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의 삶 앞에 어떤 어려움과 환난과 역경의 문제들이 내 눈앞에 가득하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들을 능히 무너뜨리고 이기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여 주옵시고 심령이 더욱더 뜨겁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하는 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우리를 새롭게 하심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을 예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